어떻게 옛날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형 동생으로 다시 한번 지내는 거 어떠냐?
둘도 없는 형 동생 사이였던 이창명과 이상희. 눈맞춤 이후에 두 사람은 예전처럼 형 동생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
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
아유, 얼마 만에 안 와보냐. 아유, 얼마 만에 안 와보냐. 형은 늘 나한테는 형이지.
<laughs> 눈물 날라고 그러는데.
진짜. 아, 진짜 찐우정. 야, 진짜 백이다.
네.
진짜 백이 드라마 맞다.
지금부터는 서로 미안하다는 말하기 없게 하자.
잘할게.
오늘부터.
가자.
갈까?
가자. <laughs>
나는 굉장히 또 이 프로가 감사하네. 처음에는 좀 아유 왜 불렀지 <laughs> 그랬는데 끝나니까 너무 좋은데요.
너무 좋아요. 고맙고 고개 숙여 깊은 감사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아, 가족들하고.
아버님 기억나시죠? 놀러 내려갈게요. <laughs> 네.
아, 진짜 조마조마했는데.
아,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예전에 어릴 때 20년 전 생각도 나고.
그래. 진짜 큰일 했다. 이제 너라고 밝혀.
<laughs>
아니 제작진이 밝혔대. 마지막에 이제 화해를 하고 나서 이 자리를 주선한 게 전진이라고 그랬더니 이상인 씨랑 다 너무 고마워하면서 영상 편지를 남겼대.
아, 진짜?
이상인 씨.
아, 일단 보도록 할게요.
보자, 보자.
진아, 오랜만이다. 상인형이다. 야, 너 덕분에 또 이렇게 창명이 형하고 <laughs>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서로 하고 싶었던 얘기, 못했던 얘기 잘 나눴다. 어쨌든 이번 기회로 이렇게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됐으니까 너랑 우리 멤버들 다시 한번 모여서 밥 한 끼 먹자. 그리고 너도 나처럼 형처럼 건강한 또 멋진 애기들 낳아서 행복한 가정 꾸리길 바란다. 조만간에 다 같이 만나자, 진아. 그리고 고마워.
아, 좋다.
딱 좋았어.
음.